네, 안녕하세요. 이 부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저희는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는 버스킹팀 묵찌빠라고 하고요. 네, 저기 그 아까 신나서 드럼 치신 분이 그 묵을 맡고 계시는 저희 팀장님이시고, 네, 그렇게 신나신 모습을 정말 간만에 봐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laughs> 어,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요. 사장님이 안 시켜주셨으면. 네, 이 부 첫 곡은 조금 신나는 곡 분위기에 조금 다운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어, 김광진님의 편지를 비비가 이제 리메이크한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비비의 편지 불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사장님 이따 혹시 건반도 혹시 세팅해도 되나요? 그냥, 그냥 키기만 하면 바로 되나요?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
키기만 하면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보기 어려워 그대 부디 잘 지내시오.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 행여 이 맘 다칠까 근심은 접어두어 사랑한 사람이여 더 이상 못 보아도 사실 그대 있음으로 힘겨운 날들을 견뎌왔음에 감사하오. 좋은 사람 만나 사는 동안 날 잊고 사시오. 그저 행복하길 바라겠소. 이 맘만 가져가오.
안 가져왔나 보네. 여기까지 걸어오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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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타고. 아니 내가 아니야, 내가 갖다 줘. 근데 내, 내가 제가
사랑한 사람이여 더 이상 못 보아도 사실 그대 있음으로 힘겨운 날들을 견뎌왔음에 감사하오. 좋은 사람 만나요. 사는 동안 날 잊고 사세요. 그저 행복하길 바랄게요. 이 맘만 가져가요.
오, 역시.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가사를 안 틀렸어요. 아, 가사를 안 틀렸어요. 다행이다.
아, 영어 선생님 발음 너무 좋아요.
에?
영어 선생님 발음 너무 좋아요.
한국어 했는데요?